안녕하세요, 데브리튜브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도 요괴워치 메달워즈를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지난 영상에서 얘기를 했듯이 리세마라 라는 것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리세마라 라는 것은 리셋하고 마라톤 두 가지 단어가 합쳐져서 된 건데, 자신이 원하는 요괴가 나올 때까지 계속 반복해서 한다 해서 리세마라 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요괴워치 메달워즈 같은 경우는 그 지난 영상에서 봤듯이 요괴 뽑기를 하는 데까지 플레이를 한 다음에 원하는 요괴가 나오지, 나오지 않았을 경우 다시 여기 초기 화면으로 돌아와서 리셋을 하고 이것을 반복해서 원하는 요괴를 얻을 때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리세마라 하는 방법을 제가 소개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우선은 첫 화면에 터치를 하게 되면은 세이브 파일이 나오죠. 그 처음 플레이했던 것들이 나오는데, 만약에 새 세이브 파일이 전부 다 찼으면은 맨 아래 빨간색으로 된 게 삭제예요. 삭제. 이거를 눌러주면은 기존에 있던 데이터를 삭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삭제를 하면 되는데, 삭제를 하기 위해서는 자기 이름, 그러니까 게임 이름, 저 같은 경우는 데브리로 입력을 했죠. 이거를 입력해야지 삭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잘못 눌렀어. 데브리. 오케이. 이렇게 하고 오케이를 눌러주면은 삭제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누르면은 다시 처음부터 시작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이제 스토리 같은 거는 안 보고요.
人間と妖怪をつなぐ妖怪メダル。
리세마라를 최대한 빨리 할 수 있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妖怪の活躍。
자, 이제 이거를 스킵하고요. 제가 한번 해보니까 한 이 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대충 이거는 골라주고요. 이름만, 이름만 제대로 써주세요. 왜냐하면은 만약에 좋은 요괴가 나왔는데 자기 이름이 뭐 에이에이에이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으면 이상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름은 정확하게 입력을 해주세요. 그래야지 좋은 요괴가 나왔을 때 계속해서 플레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름은 정확하게 입력을 합시다. 오케이. 자, 그리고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스킵을 해주세요. 뭐 이거는 한번 봤으면 됐지 또 볼 필요 없잖아요. 오케이. 오른쪽 위에 있는 것을 눌러주면은 넘어갑니다. 오케이. 이거는 못 넘기네. 아마 초반에 튜토리얼 한 가지는 진행을 해야지 이게 넘어갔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거기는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한 이 분이 좀 넘게 걸리는 것 같기도 해요. 그것만 빨리 할 수 있으면 좋은데 뭐 어쩔 수 없죠. 자, 이거를 빨리 진행하죠. 또 오른쪽 위에 계속 눌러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 아, 그 오른쪽 아래에 보면은 다음으로 또 눌러주고요. 또 오른쪽 위에 <laughs> 자, 그 다음에 오른쪽 아래 눌러주고 또 오른쪽 위에 눌러주고, 자, 그 다음에 준비가 됐죠. 이제 필살기를 쓸 준비가 됐으니까 용용이 필살기 써주고요. 오케이. 빨리빨리 플레이를 하도록 하죠. 저는 이제 말을 하면서 하기 때문에 조금 느린데요. 이거를 이제 몇 번 하다 보면은 금방금방 해요.
많이 하지 않도록 좋은 요괴가 한 번에 나와주면 좋겠죠? <laughs> 근데 그러지 않기 때문에 이거를 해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엔 교체하라고 하네요. 오케이, 교체 빨리 해주고. 오케이. 자, 넘어가고. 오케이, 오케이, 넘어가, 넘어가. 자, 그 다음에 필살기 써야 되는데, 뭐 접시거북이나 용용이가 전체 공격이니까 얘네 둘이 이렇게 쓰도록 하죠. 번개동자도 전체 공격인가? 아무튼 한 번 쓰면은 다 쓰러지더라고요. 오케이. 또 넘겨주고. 오케이, 요괴워치 받았고, 넘겨주고. 또 넘겨주고. 어, 다 봤어, 봤어. 오케이, 넘겨줘. <laughs> 다 집으로 데려왔습니다. 위스퍼가 데려왔어. 망할 녀석. 오케이, 오케이. 넘어가자. 위수, 위수. 자, 여기까지 왔죠? 그러면 왼쪽 아래에 모험을 누르라고 되어 있는데요. 모험을 누른 다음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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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세요. 여기가 중요합니다. 일 장이 시작이 되죠. 오케이. 자, 이거 넘겨주고, 아마 이전 영상에서는 여기서 그, 이렇게 그, 그 다음 스토리를 플레이 했는데요. 여기서 플레이를 하는 게 아니고 왼쪽 아래 화살표가 있죠. 이거를 다시 눌러주면은 방으로 빠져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바로 그 요괴 뽑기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근데 아, 잠깐, 이거를 진행하려면은 지금 돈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요. 오른쪽에 우편 엽서 그림을 눌러주면은 우리가 돈하고 뭐 요괴 뽑기를 할 수 있는 동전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를 받은 다음에 요괴 뽑기를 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해서 자기가 원하는 요괴가 나올 때까지 하면 되는데요. 어떤 요괴를 노리시는 게 좋으냐면 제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이 화면에서 왼쪽에 보면은 요괴 대사전이 있죠? 이 사전을 눌러주면은 그 우리가 다른 요괴워치 게임처럼 오케이, 그 레전드 요괴를 볼 수가 있어요. 오른쪽 아래 보면은 봉인 페이지라고 해서 이거를 눌러주면은 페이지 그림이 나오고 레전드 요괴들을 뽑을 수 있는 게 보이는데요. 레전드 요괴가 지금은 두 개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지금 가지고 있는 게 지반향이 있고, 이게 아마 여기서 무사냥이 나올 것 같네요. 이게 아마 기사냥일 거예요. 기사냥. 그 다음에 이거는 그 주먹밥 무사인가 뭐 그거 있잖아요. 무슨 삼각, 삼각 주먹밥처럼 생긴 거, 삼각김밥처럼 생긴 애 있잖아요. 주먹밥 무사. 개고요.
아, 얘 이름이 뭐였지? 요괴검사인가? 아무튼 그거고요. 그다음에 가시냥이네 얘는. 오케이. 그다음에 얘, 아, 뭐지? 무슨 장, 장수벌레가 아니고 아무튼 그거 있잖아요. 그렇게 생긴 애. 그런 개고요. 제가 한, 한글판 이름을 많이 까먹어서 지금 다 기억이 안 나요. 여기는 지금 다 얻은 상태고, 황멍이랑 타올라이온하고 어, 백멍이. 여기 세 개가 더 있네요. 자, 이게 타올라이온이 아니고 은사자 있잖아요. 은사자. 그 다음에 아, 이게 귀염개가 아니고 그 뭐야, 그 귀염개 합성해서 얻는 애 있잖아요. 아, 얘 이름이 기억이 안 나. 아무튼 걔랑 그 다음에 이게 뭐야, 인명견 말고 인명견 진화한 건가? 그거 있잖아요. 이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얻으시는 게 레전드 요괴를 해방할 때 도움이 되니까 이런 것들을 목표로 리세마라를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S랭크를 뽑으셔도 되는데, 자, 뽑기를 눌러보면은 뽑기 종류가 많아요. 그래서 어떤 뽑기를 하는 게 좋으냐면 이 주황색은 이벤트 요, 아, 이벤트 뽑기인데요. 이벤트 뽑기에서는 자, 어떤 것들이 나오냐면, 자, 여기 보면은 S랭크 요괴들이 종류가 많지가 않아요. 여섯 개밖에 없죠? 그러니까 S랭크를 노릴 거면은 이 뽑기보다는 자, 오른쪽으로 넘기면은 일반 요괴 뽑기, 레어 요괴 뽑기가 있는데요. 여기에서 종류를 보면은 자, S랭크 요괴가 훨씬 더 많죠. 지금 열두 종류가 있죠. 그러니까 S랭크 요괴들을 노릴 거면은 차라리 여기서 뽑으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 보면은 체력을 회복시켜주는 뭐 기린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또 누가 있냐? 뭐 백기공주도 있고 뭐 아무튼 좀 달라요. 뽑, 뽑아서 나오는 S랭크 요괴들이 다르기 때문에 이거를 잘 보시고 자기가 원하는 걸 뽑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 화면 위쪽에 보면은 동, 동전, 엽전? 엽전이 오백 개가 있는데 이거를 가지고 이 레어 뽑기를 뽑으시거나 아니면은 이 정식 서비스 뭐 요괴 뽑기 이거를 뽑으시거나 둘 중에 하나를 뽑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동전 뽑기 같은 경우는 그 아마 별 다섯 개짜리 동전이 하나가 있을 거예요. 이것도 이제 열두 개 중에 하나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여기에서 S랭크를 노리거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나머지 요괴 뽑기 같은 경우는 그냥 이거는 뭐 이 유대 뽑기, 키즈나 뽑기 같은 경우는 나중에 친구들을 도와주면은 이 네잎클로버 같은 게 늘어나게 되는데요. 이거는 뭐 지금 당장 뽑을 수가 없는 거이기 때문에 이거는 뭐 지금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이거 같은 경우는 일반 뽑기예요. 이 랭크에서 C랭크까지만 나오기 때문에 이것도 리세마라를 할 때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리세마라를 할 때 할 수 있는 것은 레어 뽑기 아니면은 이거 이벤트 뽑기, 정식 서비스 개시 기념 요괴 뽑기 이 둘 중에 하나를 노리시고, 그 다음에 아까 그 동전 뽑기에서 별 다섯 개짜리 이렇게 총 세 개 중에, 아, 세 개가 아니고 그러니까 이거 두 개 중에 하나를 일단 노리고 그 다음에 별 다섯 개짜리 하나 이렇게 해서 두 가지를 노리셔서 뭐 S랭크 두 가지 아니면 자기가 원하는 요괴 두 가지 이렇게 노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게임을 조금 더 플레이하면은 이 정식 무슨 서비스 요괴 뽑기 그거를 두 번 뽑을 수 있거든요. 두 번. 그렇게 해서 해도 되는데 그러자면은 이제 스토리를 조금 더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더 번거로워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진행을 하고 나서 요괴 뽑기를 하고 원하는 게 안 나오면은 다시 뽑거나 이런 식으로 하는 거를 저 개인적으로는 추천합니다. 그래서 저도 한번 뽑아보죠. 저는 일반 레어 뽑기, 레어 뽑기에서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열한 번 뽑는 거를 해보도록 하죠. 자, 열한 번 뽑게 되면은, 어, 확정은 뭐야? 확정은 안 써있으니까 아마 해당이 안 되는 것 같아. 열한 번 뽑는 거를 뽑도록 하죠. 오케이. 열한 번 뽑는 게 더 싸네. 지금 보니까 열 번 뽑으면은 왼쪽으로 열 번 뽑으면 삼백오십 엽전이 드는데 엽전이라고 불러야 되나요? 이거 뭘, 뭐라고 불러야 돼? 오른쪽 거는 열한 번에 삼백오십이니까 오른쪽 게 더 싸겠네요. 이거를 뽑자. 오케이. 오케이. 자, 그래서 리세마라 같은 경우도 오른쪽 위에 그냥 그 스킵, 넘기기 버튼을 눌러주면 되는데 한번 이거는 구경해보죠. 자, 자, 자. 아, 내가 눌러야지. 맞아. 오케이. 음. 아, 이거 좋은 거 아니잖아. 다음. 다음, 다음, 다음.
雪女。
어, 서인여잖아. 자, 다음으로 넘어가. 그 오른쪽 위에 스킵을 누르면은 한 번에 다 뽑게 되고 이런 식으로 오른쪽 아래 다음으로를 누르면은 한 개씩 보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빨리 넘기고 싶으신 분들은 오른쪽 위에 있는 걸 누르시면 돼요. 이거 아니지 않나? 이거는? S랭크 반응 이거 아니잖아. 아, 이 사슴벌레 무산가? S랭크 반응이 어떤 건지 제가 아직 구경을 못했어요. 그러니까 그, 어어어. 아, 이것도 아닌 것 같아. 그쵸? 이거 아니지. 이것도 넘겨. 요게임. 자, 아니, S랭크 반응을 한번 보자고. 이것도 아니야. 이것도 아니야. 이렇게 넘겨. 귀염개. 일단 위스퍼가 저런 보라색 배경이 아니었어. 아, 이것도 아니야. 그럼.
花子さん。
아, 잠깐, 잠깐. 이런 애들 말고, 하나꼬 말고. 얘, 영희인가요? 한국판에서 영희? 아, 이것도 아니야. 나 S랭크 아예 안 나오는 거 아니야? 너도 필요 없어. 이글라이온? 얘 뭐더라? 오케이. 아, 이것도 아니야. <laughs> 아, 나야말로 이거 리세마라 많이 해야겠는데요? 이거 S랭크 진짜 안 나오나 본데? 오케이.
어? 이 반응이야. 헛! 아닌가? 이것은 설마. 우와, 이것은. <laughs> 청소하고 있고 할아버지. 어, 이거 S랭크 아니야 이거? 아니네. A랭크야. 인기 없, 아, 인기 없스 나오지 않았나 이전에도? 아무튼 이거 이상으로 반응이 나와야지 그 S랭크가 나오는 것 같아요. 그쵸? 어? 넘겨. 자, 자, 자. 아, 이것도 또 아니야. 아, 나 S랭크 구경도 못하겠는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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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겨. 어, 이거, 이거, 이거. 헛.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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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것은 설마. 이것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거보다 더한 건 없을 거 아니야. 아, A랭크잖아, 얘도. 마가사스. 얘 한국판 이름 뭐더라? 한국판 이름을 다 까먹었어. <laughs> 아, 이런. S랭크 하나도 안 나왔어. 꽝이야, 꽝. 이렇게 되면은 다시 해야 됩니다. <laughs> 자, 그리고 저는 이거를 선택했기 때문에 이거는 뽑기를 할 지금 엽전이 없고요. 저 뭐라고 불러야 돼? 일단 제가 엽전으로 부를게요. 자, 근데 한 가지 더 뭐 하라고 했죠? 이 별 다섯 개짜리 동전을 한번 돌려보라고 했죠? 여기에서도 자기가 원하는 거를 노려야 돼요. 한번. 오케이. 어, 이거, 이거 반응 좋은데? 아, 이게 그 뽑기 구슬이 그 뭐야, 뽑기 색하고 똑같은가 보다. 아닌가? 그게? <laughs> 그쵸? 주황색에서 뽑으면 주황색 나오고 그렇잖아. 어? 얘 불, 불노아씨인가? 불사아씨? 아무튼 S랭크잖아 얘. 아, S랭크도 반응이 똑같네요. A랭크랑. 어, 이런 식으로 두 가지 뽑기를 해서 S랭크를 뭐 두 개 뽑으시던가, 아니면 아까 얘기했듯이 레전드 요괴를 해방하는데 필요한 요괴들을 뽑으시던가, 자기가 원하는 거를 뽑으시면 돼요. 오케이. 자, 이렇게 하면은 그 요괴 뽑기까지 한 번이 끝나는 거고요. 이거를 계속 반복해서 자기가 원하는 것까지 하시면 되는데, 저도 리셋을 해서 원하는 거를 더 뽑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리셋을 해서 또 한 번 더 여기까지 왔습니다. 오케이. 이게 대충 한 이 분, 이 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이 분이 좀 안 걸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아요. 이거 누르는 게 오래 걸리지, 이런 거. <laughs> 이런 게 시간 좀 잡아먹어. 빨리 누르자. 빨리 되자. 좋아, 좋아, 좋아.
자, 그 다음에 요괴 뽑기를 해보도록 하죠. 저는 아까 전에 뽑기를 했듯이 그, 어, 요거 레어 뽑기로 뽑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뭐 열한 개를 전부 다 볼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오른쪽 위에 스킵을 눌러주면은 자, 이게 한 번에 다 뽑히더라고요. 오케이, 스킵. 됐어. 오, 나온 것 같아. 아, 이렇게 반응만 볼 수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S랭크 없잖아. <laughs> 아, 없잖아. 아, 또 다시 해야 돼. <laughs> 다시 또 할게요. 아, 원래 이런 거죠. 자, 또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게 좀 잘 돼야지 이벤트 내용도 설명을 하고 그럴 텐데 잘 안 되네요. <laughs> 아, 잘 좀 나와라. 응? 자, 자, 열한 개짜리 또 돌리자. 스킵. 다 스킵이야. 난 다 스킵. 오케이. 돌려, 돌려, 돌려. 돌린 다음에 자, 스킵. 아, 나 이게 뭐냐고. <laughs> C랭크 천지잖아. 내가 운이 없는 건가? 아, 이럴 순 없어. 아니, 별 다섯 개짜리라도 한 번 더 뽑아보자. 아, 뭐 이러지? 응? 어? 이건 뭐야? 아, 이거 일반, 일반적인 거지? 아, 아. <laughs> 안 나와, 안 나와. 자, 자, 또 왔습니다. 이번에야말로 이게 제가 좋은 요괴까지는 안 바라고 열한, 열한, <laughs> 아, S랭크 좀 나와라 진짜. 내가 그렇게 좋은 거 바라는 것도 아니고 그냥 S랭크 하나 <laughs> 바라는 건데 너무한 거 아니야 진짜. 오케이. 너 아니고. 어, 이 녀석 없어. C랭크. <laughs> 아니, 어떻게 이러지? 아, 그러면은 여기서 레전드 요괴 개방할 때 필요한 요괴 이거 딱히 없잖아. 이거 완전 꽝이잖아. 아, 아, 아. 양마녀. 아, 또 돌려야겠네요. 또 돌려야지 뭐. 자, 자, 뽑기의 시간이 또다시 왔습니다. 진짜 이번에야말로 나와줘라 좀. S랭크 나와줘라. 아, 이거 너무 욕심인가? 아, 그렇게 욕심 아닌 것 같은데. 안 그래요? 근데 또 이렇게 하면은 꼭 댓글에 저는 S랭크 두 개 나왔어요 이런 사람들이 있어. <laughs> 자, 어어어어. 좋은데? 어? 아, A랭크 세 개가 나왔는데, 아, S랭크가 안 나왔네. 그렇게 나쁘진 않으니까 별 다섯 개짜리에서 S랭크가 나오면은 이걸로 해볼게요. <laughs> 너무 힘들어서 더 이상 못하겠어요. 오! 좋은데? 자, 만약에 이번에도 안 나오면은 그냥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제가 영상 <laughs> 밖에서, 그러니까 따로 더 뽑아서 좋은 요기를 얻을 때까지 해보죠. 이거, 음, 계속해도 안 나올 것 같기도 해. 내가 운이 너무 없으니까. S랭크 구경하기가 어렵네요. 이거 아니고. 어? 이거, 이거, 이거. 이거야. 어, 이거야. 오, S랭크 나왔어. S랭크 나왔어. 땅거미 나왔어. 아, 근데 땅거미, 아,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 <laughs> 아, 그렇게 좋지는 않아. 차라리 힐러 같은 게 나왔으면 좋은데. 별 다섯 개짜리 동전도 뽑아보자. 오! 제발 S랭크, 제발! 일단은 A 아니면 S랭크예요, 이거면. 그쵸? 어? S랭크야, 이거. 기타! 왔어! 그러는데요? 어, 아덜 얼굴. 오케이, S랭크 두 개. 아, 근데 힐러가 없어. 아, 그래도, 뭐, 이 정도면은 플레이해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리세마라 하는 방법을 알아봤고요. 여러분들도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해서 하시면은 뭐 S랭크 요괴들을 초반에 뭐 두 마리 정도, 아니면 운 좋으면 더 얻을 수도 있고, 이렇게 해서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은 뭐 간단하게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